비교적 큰 추위 없이 이 겨울이 끝나가는데요. 눈 구경도 그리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다행인 듯 아쉽기도 합니다. 가는 겨울이 아쉬운 분들은 지금 낙동강변을 찾으셔도 좋겠습니다. 태초에 세상이 이런 모습이었을까 싶은 설경이 펼쳐지는데요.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듯한 낙동강 눈꽃 트레킹, 세상발견 유레카와 떠나보겠습니다.
겨울이 좋은 단 하나의 이유. 바로 겨울에만 볼 수 있는 이 비경 덕분이니. 추워도 좋다. 겨울과 함께할 수 있다면.
<laughs> 네, 완전 이뻐요.
세계로 동심의 세계로 돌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네요.
낙동강과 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겨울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1년에 눈 한 번 구경하기 힘들다는 부산. 이곳에서 특별한 설경을 즐기기 위해 사람들이 나섰다.
예. 전 갑니다. 저기 낙동강 걸으러 가요. 겨울 낙동강.
부산을 출발해 달려간 곳은 경북 영주시. 그곳에서부터 낙동강을 따라 우리의 자연을 돌아보는 겨울 트레킹을 시작할 예정인데,
아, 낙동강 이렇게 걸으러 가는 거는 처음이어서 정말 기대되고요. 그래서 이번에 걸으려고 아이젠도 샀거든요. 아, 이번에 정말 잘 쓰고 오려고 지금 완전 기대 중이에요. 잘 갔다 올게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낙동강의 지류 내성천이 흐르는 고즈넉한 영주 무섬마을. 무섬마을의 상징과도 같은 외나무다리를 건너며 비경을 즐기는 사람들. 하지만 영주댐 건설 이후 은빛 모래가 사라지고 있는 이곳은 얼마 후 인근 마을까지 수몰될 예정이라 안타까움을 더했다.
너무 진짜 인상 깊게 했는데 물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 점은 있네요. 여기가 수몰이 된다니까 너무 아쉬워요. 정말 누구든지 한번 와봤으면 좋겠어요.
영주 무섬마을을 돌아본 뒤 경북 봉화군까지 낭만 가득 기차여행이 시작됐다. 하지만 여기 가는 겨울에 안타까운 한 사람, 이 여행을 기획한 이다.
그 얼음은 얇게 얼어가 있고 이제 얼음 쪽으로 찾아가야 될 그런 미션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
경북 봉화군 분천역에 내려서 다시 낙동강변 트레킹 시작. 뽀득뽀득 눈 밟는 소리하며 미끄러운 얼음까지. 이것이 바로 겨울 트레킹의 묘미라는데, 마지막 겨울을 아주 제대로 즐기는 사람들.
그죠?
좋다, 야, 시원해. <laughs>
이제부터는 아이젠을 신고 본격 트레킹 스타트!
예. 어쩌나. 아, 전에도 미끄러운 곳이에요. 너무 미끄러워. 무서워. 어렸을 때 썰매 타던 생각도 나고, 예. 고향에 온 느낌. 시골.
엉덩이 썰매도 타보고
언제 이래 보겠노?
모두들 추위도 잊고 동심으로 돌아가는데 눈 구경하기 힘든 부산에서 온지라 기념사진도 특별히 남기고 얇게 얼음이 언 것도 성큼성큼 겨울 트레킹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데
이때가 아니면 이런 스릴이 없어요. 길이 사계절 올 때마다 다르고 겨울마다 오는 것도 또 달라요. 길이 얼굴을 계속 바꿔요.
오늘의 목표는 봉화군 현동역까지 8km 트레킹. 꽁꽁 언 낙동강을 온몸으로 느끼며 부지런히 걸음을 옮기는데 그런데 여기 금술 좋은 잉꼬부부 등장. 수십 년을 함께하면서 처음으로 겨울여행을 왔다는데 그거 조심하셔야죠.
자연 풍경하고 얼음 위에 이거 내 이거 오늘 처음 신어봤거든.
네.
이거 신고 간다는 게 60년 넘게 살면서 처음이라.
알겠요.
아, 이제 <laughs> 우리 나이에 다치면 큰일 나니까.
부산에서는 아이젠 이런 게 참 쓸 기회가 없지.
응. 응.
맑은 자연 속에서 자연과 하나 되어 걷는 길. 그렇게 꼬박 4시간 정도 걸어서야 오늘 종착지인 현동역에 다다랐다. 그날 밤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저녁 식사가 이어졌는데 구수한 시골 된장으로 끓인 된장찌개와 갖은 산채나물을 넣어 슥슥 비비고 비비고 건강 만점 저녁에 너도 나도 크게 한 입. 오늘 어떻게 다들 즐거우셨어요?
오늘 굉장히 이렇게 평소 부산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비경을 봤잖아요. 아주 이렇게 협곡에서 이게 꽁꽁 얼어있는 얼음을 이렇게 걷고 이렇게 눈도 즐겁고 마음도 즐거운 그런 시간을 쫙 오후 내내 보냈는데 오늘 또 오니까 그 마음이 힐링되듯이 또 밥도 자연식 그대로 해가지고 밥맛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마음과 몸이 같이 힐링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이제 얼음길을 한번 걸어볼 수 있도록 많은 기대와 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내일을 위해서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낙동강!
다음 날 밤사이 새하얀 눈이 온 세상을 뒤덮고 안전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한 뒤 또 트레킹을 떠날 채비를 하는데,
트레킹은 이런 날은 저 아이젠 다 가져오셨으니까 정말 좋은 날씨예요. 완전 짱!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둘째 날 목적지인 경북 봉화군 분천역으로 고고! 이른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찾은 분천역. 특히 이곳은 기차역을 산타 마을로 꾸며놔 겨울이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는데,
깊은 산골에 정말 눈 속에만 이렇게 파묻혀 있는 그런 이 곳으로 가는 오지의 미지의 세계로 가는 그런 이 역에 도착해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오늘 하루가 좀 설레기도 하고 기분이 굉장히 좀 새롭네요.
그때 도착한 일명 설국열차. 오늘은 이곳 분천역에서 승부역까지 20분 정도 느린 무궁화호를 타고 이동한 후 다시 트레킹을 즐길 계획인데,
그렇지. 이건 눈도 아니지.
승부역에 도착해 본격적인 낙동강 눈꽃 트레킹 시작! 원래 도보길이 없었던 이곳에는 지난 2013년 59년 만에 철길 데크와 산오솔길로 강변 트레킹길이 만들어지면서 수많은 이들이 찾고 있다고.
좋아요.
백두대간을 따라 뻗어내려가는 낙동강, 그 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고 고독한 길. 여기저기 둘러봐도 온통 새하얀 눈천지에 가는 발길도 멈춰서는데, 하얀 눈 위에 이름 석자도 크게 한번 남겨보고
야,
기념사진도 찰칵!
네, 완전 이뻐요. 부산에도 좀 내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승부역부터 시작된 나무 데크를 따라 낙동강 길을 즐기며 이제 양원역으로 가는 사람들. 작은 양원역에는 또 다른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다는데, 양원역에 도착하자마자 멀리서 들려오는 작은 기차. 한 무리의 사람들 역에 내리자마자 역에 마련된 장으로 향하는데, 여기 없던 작은 마을에 기차역이 생기면서 마을 주민들이 작은 장을 만든 것이 이제 명소가 됐다고.
좋지요. 모두 고맙습니다. 이래 다음 우리 이런 데는 세 번도 못 보잖아요. 그래요. 이런 게라도 팔아서 남은 용돈 좀 하이. <laughs>
기차가 출발을 알리고 아쉽지만 서둘러 장을 보고 다시 길을 떠나는 사람들. 요런 재미 그 어디에도 없다.
아, 저런 관광열차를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라서 안에서 승객분들이 한 10분 정도 여유돼서 나와서 막걸리랑 돼지 껍데기 사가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안에 들어가니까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이쁘고 출발하는 모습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인사해줬어요. <laughs>
트레킹 팀들도 잠시 양원역장에서 목을 축이는데 맛깔나는 막걸리 한 잔에 피로가 싹 가신다.
저는 그 옛날 장터 구경하는 것처럼 재미있어요. 이렇게 여행하는 맛이라 할까? 맛의 일부? 그럴 것 같아요.
양원역을 거쳐 이제 다시 분천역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 때때마다 다른 아름다운 경관에 흥이 철로 돋는데
저다리 떴다지도록 노다가 갔소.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제 이 길을 넘어가면 마지막 겨울을 보내줘야 할 시간. 아쉬운 마음에 모두들 한껏 겨울 세상에서의 시간을 다 함께 만끽하는데 세상 만사 걱정 근심도 잊고 자연의 품에서 동심으로 돌아간 사람들. 언제 또 한번 이렇게 즐겨보랴 모두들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
시원해요. 시원하게 따뜻하다. 막 한숨 자고 싶어요. <laughs> 어 진짜. 어 진짜. <laughs>
아름다운 낙동강과 맑은 자연이 만들어낸 비경 속에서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는 사람들.
근데 이제 시골에서 살았는데요. 그건 한 40년 만에 어릴 때 그 시골에서 자라 이게 얼음치고 눈싸움하고 어떤 그런 정말 어린 세계로 동심의 세계로 돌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네요.
겨울 낙동강 눈꽃 트레킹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눈 위에서 즐기는 군고구마.
아, 맛있다.
뜨겁고 달콤한 고구마 하나에 낙동강 눈꽃 트레킹 투어는 절정으로 향하는데
참, 이 부산에서 느껴보지 못할 풍경이네. 상상지도 못하고 이 얼음 위에 눈 위에 이 고구마를 익혀서 먹는다니 참 자체가 예술이 땅이 있는가, 이게 참 먹는 예술입니다.
제대로 된 군고구마에 너도 나도 홀딱 반하고 이어지는 코스는 포대 썰매 타기. 낙동강 설경과 함께한 1박 2일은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다.
이게 낙동강이 흘러서 부산에 도착하는 그런 걸 생각하면은
겨울이 되면 다 부산 가갖고.
우리가 서로 공존하면서 살아가야 되겠다는 생각 같은 것도 들고, 이제 부산에 가 있으면은 이런 눈 덮인 이 낙동강과 이런 경치들을 계속 기억할 것 같아요, 이게.
가는 겨울 아쉽다면 낙동강 비경 속에 빠져들어보자. 낙동강 700리, 그 굽이치는 물길과 함께하는 특별한 겨울 눈꽃 트레킹으로 색다른 추억 플러스요.
최근 인기 높은 드라마들 속에 두 가지 혹은 그 이상의 모습으로 변하는 다중인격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조금 과장되긴 했지만 실제 우리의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누구를 만나고 어떤 상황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천사가 되기도 분노의 화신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천사의 모습을 끌어낼 수 있는 상황들과 더 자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세상발견 유레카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Ah, yes. Well, looky here, looky here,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lf in sheep's cloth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I never stay. I never stay. So every girl that I meet, yeah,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 away.